야, 야 아들이, 야, 착하다. 어, 일요일날. 잠깐, 잠깐, 이거 뭐야? 야, 청소를 다 하네. 와, 동네 아들이, 아이들이 일요일날 청소를 해요. 어? C'est bon, c'est bon. 아, 너 일요일날 이렇게 청소할 줄 알았으면 내가 요 까까라도 좀 사오는 긴데. 어, 잠깐, 잠깐, 누가 운전하는 거야? 우와! 조심해, 조심해. 아, 네, 오늘은 어, 세네갈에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여기가 맹겐보이 초등학교인데요. 맹겐보이 초등학교에도 어, 선거를 할 수 있는 시설을 마련하고 지금 사람들이 어, 선거를 하러 많이 모였습니다. 저는 선거를 하고 <laughs> 온 것이 아니라 나무를 보러 왔습니다. 나무를, 지난번에 심었던 나무. 오, 잘 살아있네요. 와, 뿌리도 내린 것 같아요. 뭔가 생생한데. 에, 새잎이 지금 올라오는 것 같고, 이름표도, 아, 이름표도 지금 있습니다. 아미꼴, 아미꼴 좁. 오케이, 오케이. 자, 무럭무럭 자라거라. 아니, 얘는 이건 뭐야? 여기 나뭇가지를 하나 더 떼어놨네요. 아, 바람에 넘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더 떼어놨구나. 이야, 똘똘한데, 아이가? 좋아, 좋아. 어, 여기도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잘 자라고 있고, 어, 여기는 아예 막 바람이 불어가지고 기존의 유칼립투스 잎이 피복을 해줘서 훨씬 좋네요. 이 쓰레기는 주워야 되는데. <laughs> 에, 이것도 잘 크고 있고, 에, 여기도 잘 크고 있고, 어, 쭉 가면서 잘 크고 있습니다. 잘 크고 있고요. 음, 이쪽 벽면도 아주 잘 크고 있네. 야, 얘는 요 이름표 에다가 또 이걸 또 탁 박아갖고 나무까지 지지를 해놨네. 아, 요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쓰레기가 자꾸 날려다닙니다. 음, 자, 얘도 잘 크고 있고. 안녕. Ça va.
이야, 좋고. 어, 아니, 저건 뭐야? 저기 뭐, 터널을 만들어 놨네? 이야, 이거는 어떤 학생이야? 대단하구나, 대단해. 우와, 보호막을 쳐놨구나, 보호막을.
Wow.
어? 세봉, 세봉.
C'est bon.
오, 나무에 보호막을 이렇게 쳐놨어요. 이야, 좋다. 와, 이거는 벽돌로.
Wow.
아이들이 아이디어가 좋네요. 아기 벽돌로 보호해놓고, 아와. 아와가 심었네, 아와. 오늘 아와가.
C'est our job.
아와좁!
C'est our job.
응. 어, 아와좁, 아와좁, 아와좁.
Our job. Job. Job.
아와좁.
Job. Oui.
세어드. 어.
Wow.
뒷꺼내, 띠 꺼내, 아와좁.
Wow.
어?
Oui. Oui.
뒷꺼내.
Oui.
아와좁 꺼내.
Oui.
오케이, 오케이. 아와좁이 심었네. 아, <laughs> 여기도 나뭇가지를, 나뭇가지를 그냥 막 덮어놨고, 좋네요.
Thierno. Yam. Demba Ndiaye.
음.
C'est Demba Ndiaye.
와, 이건 뭐야? 이거는 잎이 다 나가버렸어, 왜? 어? 누구야? 이렇게 봐야 돼. 거꾸로 보고 있잖아, 거꾸로. 이렇게 봐야 돼.
Mama Amadou. C'est Seynabou Ndiaye. C'est Seynabou Ndiaye.
어?
Seynabou Ndiaye.
아, 세너자이, 세분자이.
C'est Seynabou Ndiaye. Waaw. Seynabou Ndiaye. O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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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i.
세너부자이. 세너부자이.
Oui.
세어드. 야, 이거 잎이 나갔네.
Dafa dañ xob bi moo deñ.
음.
Kuy ñaar.
자, 엔타, 안타세이. 안타세이.
Oui.
음. 오늘은 일요일에, 일요일이라서 아이들이 물을 못 줬구나. 싸, 누구야, 이거는? 야, 잘 해놨네.
Le plan est puis. Le plan est puis.
단디 묶어놨네. 응?
Ndeye Gaye. C'est Ndeye Gaye. C O B, C O B.
언제, 언제 가있어?
C O B.
응. 수박이 났네?
Astou Diop, Astou Diop.
아, 여기는 염소똥도 갖다 놨네요.
Astou Diop. C'est Astou Diop.
아시죠?
Oui.
자봉. 이건 뭐야? 이야, 대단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야, 이런 아이디어가 나왔구나.
Oui. Awa
이야, 완전히 염소 못 들어가 그런 한 번 더 망을 쳐놨어요.
Oui.
그리고 안에는 또, 어, 양똥도 갖다 놓고요.
Oui.
와, 잘 해놨다, 잘 해놨어. 써, 세봉, 세봉.
C'est ça.
와, 기가 막히다. 에, 이쪽도 뭐, 어, 저기도 있네. 보자, 보자.
Nee nga puus.
이야, 여기도 멋지게 해놨죠?
Yam.
이야.
Yam. Yam yam.
얌마.
Waaw.
얌마 잘 해놨다.
Ousmane.
야, 기가 막히게 해놨다. 기가 막히게 해놨어.
Yam.
아이들 아이디어가 좋네. 와, 여기도 나무를 해서
Ousmane.
음, c'est bon. 우스만. 응. 우스만. 응.
Boy. Amuñu garab de.
우스만 boy. 좋다, 좋다.
Amul garab.
뭐 거의 다 살았습니다.
C'est c'est Pap Papa Diop. C'est Pap Ama.
빠빠. 빠빠 아마. 빠빠 아마다. 아, 쭉 가면서 전부 뭐 거의 다 살았습니다.
C'est Papa Ama kan. Daouda. Daouda. Kii Id Id Id.
와, 좋습니다.
Daouda. Id Id. Id.
에,
Ay kii moom Man ah kii Diop kii kii ni nu mu tudd.
Ah kii.
음.
Ah
아, 여기도 아주 막 밑에는
C'est Mañang Mañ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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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st Mañang Mañang.
이 벽돌, 벽돌 꼽아놓고 마남.
Mañang Mañang. Mañang. Mañang waa.
음, 좋다, 맞다.
Mañang.
야, 이게 청소를 한번 날 잡아 해야 되겠다.
Mañang.
바람이 워낙 많이 부니까, 음, 쓰레기가 막 날려다녀요. 까이, 까이, 싸. 응, 그 안에 청소. 이 쓰레기 줍자. 응, 쓰레기 줍자. <clears throat> 고마워.
Ame.
응. 와, 우리 텃밭을 하려고 했는데, 와, 이게 벌써 비싸벌 심어놨네.
Abi
이야, 이 텃밭 안에 벌써, 잠깐만. 와, 멋져요.
Dugg si biir.
와, 잘 심어놨다. 야, 이거 누가 선생님께서 이렇게 하셨는가? 제가 농수로만 맨날 신경 쓰다가 여기를 못 왔더니 아주 좋아졌어요. 좋습니다. 여기는 투표 현장입니다. 투표하려고 기다리는 사람들. 어, 마색 ça va. Ça va bien. 우리 마색 tu vote.
Oui, je Oui.
아, 오케이, 오케이. C'est bon, Pas encore.
Pas encore quoi. Euh, au bureau deux, numéro deux.
아, 아, bureau deux.
Oui.
아, maintenant attends. Tu attends.
Ah, oui.
Tu attends voter. 오케이, 오케이. C'est bon.
Un peu quoi. Parce qu'il y a beaucoup de personnes là-bas.
아, beaucoup de personnes là-bas.
Oui, oui.
왜, 왜, 왜.
Ok.
왜.
Merci.
Merci. 아, 이거 누구야? 무스타파. 무스타파 ça va. Ça va 나마델. 야, 무스타파 이 옷 바꿔 입으니까. 어, 완전 몰라봤어.
Oui, Lamine.
어?
Oui, Lamine.
라면 날려야 간동.
음.
Pour voter. Voter 간동.
Oui.
아, 무스타파 멋있다.
Si, vote quoi.
뛰어, 뛰어, voter aussi.
Si.
오케이, tu attends. 왜, 왜. 아, 작업복 맨날 입은 거 보다가 또 이렇게 사복 입은 거 보니까 멋있네요, 무스타파. C'est bon, 무스타파. 오케이.
모르 ça va ça va. 여기는 모르가 직접 농사 짓고 있는 개인 농장입니다. 아, 모르가 오늘 양파를 이식하고 있군요. 아, 참 밭 깨끗하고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 C'est bon 모르.
Jëmbat soble.
음,
Wolof parle jëmbat soble.
전부 soble.
Oui.
예. 아, planter soble.
Planter soble, jëmbat soble.
전부 soble. 어, 모르밭에 있는 이 파파야인데요. 와, 이 파파야는 품종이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키는 안 크고 조그만한데 그냥 완전 낮은 포목 자세에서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지금. 우와, 키가 안 커요. 그냥 땅바닥에 붙었어요. 이야, 여기 파파야 꽃도 쫙 피고, 피고 있네요, 계속. 아, 진짜 신기하네요, 이 파파야가. 야, 이게 모르가 키운 양파 모종이구나. 와, 튼실하게 잘 컸다. 와, 멋지네요. 아, 여기 색깔이 약간 바랜 것은 저쪽에 비료 성분이 좀 부족했나 봅니다. 야, 멋집니다, 멋져. Salam alaikum. Ça va, ça fait longtemps, ça va. Oui, oui, oui. Alhamdulillah. Oui. Mars, oui.
Alhamdulillah.
예, alhamdulillah. C'est bon, c'est bon.
Vient d'arriver, tu viens d'arriver?
Oui, arrivé tout de suite. 예. 있는 망고 나무인데요. 망고 나무 크다.
Il y a des mango quoi.
야, 여기는 이, 이 품종은 또 다르네.
Mhm.
꽃이 또 피었네요, 벌써. 어, 곧 망고가 달릴 것 같습니다.
Mango, oui.
어, 이거는 사월이면 먹을 것 같은데요. 아, 역시 나무 밑이 시원하네요.
Ça commence.
아, 예쁘게 핀다, 예쁘게 피.
아, 우리 저 메무나, 메무나 아버지인데요.
Le père de Maïmouna et Ibrahima. Hein?
어, ça, tu, aujourd'hui tu votes.
Non, Maïmouna, il est à Saint-Louis.
Non, non, toi.
Moi, oui, c'est de ça, voté aujourd'hui. Ça, c'est le père de Maïmouna.
아, ça, ça, montrez-moi. 아, 이게 빨간 거 보이시죠?
Uh-huh.
아, ça, c'est pourquoi, pourquoi ça c'est ici rouge?
Ça, c'est pour le, l'encre pour quand je venais ce matin, ou ce soir.
아, 아,
Non, non, non. Quand je venais ce soir, il va regarder ça, il me dit non, non, non. Tu voté ce matin, bon, il va venir ce soir pour voter, non, c'est pas possible.
아, 예. 아, 아,
C'est le numéro deux, il faut aller là-bas.
아, 아, 여기는 주민등록증에, 아, 좀 신기한 게 있어요.
Ça, c'est le numéro trois. Mm-hmm. Voilà.
여기 보면, 어, Bureau, 위, 위, 위.
Chacun, s'il y en a numéro trois, il va aller au numéro trois de Mengué.
Bureau 일 번이라고 미리 이 주민등록증에 표시를 해놨네요. 이게 뭐냐면, 투표할 때 일 번 투표소에 가서 하라는 그런 뜻이랍니다. 야, 주민등록증을 처음 만들 때 벌써 그렇게 해놨습니다. 음, 그럼 여기 보면 일 번 투표소에 가서 하고, 여기 투표함을 이렇게 예쁘게 그려놨네요.
Il met dans le carte d'identité.
뭐 신기하다. <laughs> 주민등록증에 벌써 이런 걸 다 그려놨어요. 이야. 아, 우리 모르가 이제 파종을 끝내고 돌아왔습니다.
Ah, monsieur Anne, dans le Corée.
어, 그래?
Corée, oui.
야, 이게 뭐야?
Ah.
와, 여러분. 야, 이게 한국말로 보생이라고 써놨죠? 아, 이게 장화인데요. 이게 제가 약 칠 년 전에 맹겐보이 마을에 처음 올 때 가지고 와서 어, 저도 신고 마을 주민들에게도 나눠주고 했던 장화입니다. 아, 이게 물장화, 한국에서는 이제 물장화라고 부르는데, 아, 여기 빵꾸가 났네요. 야, 모르가 이걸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와, 이야, 대단하다. 와, 이야, 놀랬어요, 놀랬어. <laughs> 와, 모르 c'est bon. 아, 와, c'est bon, c'est bon. 이 장화, 이 한국 장화가, 야, 칠 년 전에 한국 장화가 아직도 보관하고 있다니.
C'est bon, daal Yàlla moo ko fi indi woon. Première année. Ah.
Très bien, très bien.
Ah, ok, merci.
<laughs> 야, 물건 하나하나를 정말 소중하게.
<laughs> Merci. C'est bon, c'est bon, c'est bon.
C'est bon, c'est bon.
Ndox mi des na alma.
정말 소중하게 쓰는구나. 아, 저도 모르랑 같이 양파를 좀 심었는데요. 아, 이제 오후 한 시가 되면서 너무 뜨겁습니다. 더 이상 심었다가는 오늘 일사병으로 쓰러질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심고 저녁에 다시 해 떨어지면 다시 와서 이쪽, 이쪽 하나 지금 남았어요. 하나 하고 저쪽에도 지금 준비해야 되고 나머지는 심도록 하겠습니다. Après ce soir.
Ce soir, oui.
아, 아, 예, 물 먼저 대고 이쪽에 나머지 안 심은 부분 다 심을 예정이랍니다.
L'eau. Comme ça, lundi.
음, 음.
Mardi. Repiquer tout.
아, lundi mardi.
Lundi, mardi.
아, 약 한 이틀 동안, 하루 만에 다 못 심고요. 이틀 동안 심을 예정입니다. 모두 싸, 아방, lundi, ça chèvre, chèvre manger, 또, 발라팀, seulement.
Hmm.
너트랑, 너트랑 꼬네, 뚜,
<laughs> Tout connaît.
뚜 꼬네.
Tout connaît.
런겐보이 뚜 꼬네.
Moom moom ngeen boy tout connaît. Tout connaît.
런겐보이 꽁,
Euh, euh, Anne et Lamine donné l'argent.
어, 어, 발라.
Balla. Balla acheté Sèvres.
어.
Coupe au champ. Lundi.
Lundi, lundi. 맹겐 뿌꼬와 맹겐보이 뚜 꼬네.
Ah, YouTube, YouTube.
야.
<laughs>
<laughs> 유튜브.
Anne, Anne moo ko def YouTube Anne.
아, 유튜브.
Anne retour.
아, 맹겐, personne de 맹겐보이. 펄 유튜브.
Oui.
아.
Chaque jour, chaque jour, suivre YouTube pour euh, activité Saemaul.
어. 아, pour chaque jour, chaque jour.
Chaque jour, activité, regarder YouTube.
Pour regarder, 유튜브.
YouTube, oui. Pour, pour, pour Saemaul, comment travaille hier.
아. 어. 어.
Regarde, regarde YouTube.
아.
Ah, Saemaul et travaille là-bas, travaille là-bas.
아.
On parle là, on parle quoi, on parle quoi. Moro, Moro. Et euh, comment faire? <laughs> Aliou, Aliou, et Balla travaille comme ça.
아하, 이런, 이런, 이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큰일 났는데, 이거 우리끼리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월요일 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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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C'est bon, c'est bon.
Ouais.